오늘 훈련은 벤치프레스와 스쿼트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 벤치 같은 경우에 싱글을 하고 무게를 낮춰서 back-off 세트를 진행했는데 어, 지난번 백칠십오보다 이번 백칠십오가 아주 약간은 더 가벼운 느낌이 났지만 오늘 제가 호흡을 어, 살짝 다르게 가져가 보려고 했습니다. 무슨 차이로 했냐면 오늘은 호흡을 살짝 덜 머금고 그리고 아치를 더 크게 흉추를 더 꺾이게 하려고 했는데 역시나 제가 하던 원래 하던 스타일이 저에게는 더 잘 맞았습니다. 호흡을 좀 더 강하게 채우고 강제로 몸을 위로 미는 어, 그 스타일이 조금 더 뭔가 안정감이라던가 이 몸의 어, 타이트함은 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도 어, 이 방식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 현재 음, 벤치 전체적으로 무게감이 많이 어, 다시 가벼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먹고 있어서 역시 몸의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쿼트를 진행했는데 스쿼트 같은 경우에 원래는 어, 벤치프레스를 진행하고 나서 바로 다시 하려고 했지만 어, 약간 일정이 생겨서 바로 다시 못하고 코칭 후에 어, 스쿼트를 따로 진행을 했습니다. 따로 했는데 총 일곱 세트 정도 진행했는데 스쿼트 앉는 감이라던가 뭐 자세에 대한 확립 이런 게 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아직 어, 스쿼트라는 운동 자체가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자연스럽게 쌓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어, 뭐 knee sleeve라던가 벨트를 착용하지 않고 하고 있는데 어, 조금 더 지금 느낌대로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드릴 이야기는 음, 상급자일수록 조금 더 훈련에 적응할 시간을 줘라입니다. 훈련을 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어, 아주 작은 볼륨으로도 몸이 확 반응하게 되고 근육량도 굉장히 빠르게 늘게 됩니다. 자세도 굉장히 빠르게 어, 들기 좋게 변하게 되고 그에 따라 수행 능력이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거기에 맞춰서 운동을 할 때마다 어, 증, 중량을 조금씩 증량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고 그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어, 훈련에 많은 노출이 되어서 어, 이게 더 강해지지 않을 때, 뭔가 뭐 이렇게 지지부지할 때는 억지로 어, 증량을 해서 훈련을 가져가다 보면은 몸이 퍼지게 되고 실패하게 되고 음, 제대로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제자리 걸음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어, 조금 더 나에게 운동이 되는 중량으로 어, 좀 더 길게 가져가 보면서 그 중량에 적응을 할 시간을 좀 더 줘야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다시 이 정체기가 깨지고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음, 어, 왜 더 안 들리지? 예전에는 이렇게 해서 좋아졌었는데 지금은 안 좋아지니까 강제로 무게를 더 올리고 그래서 뭐 안절부절 하다가 또 실패하고 다시 제자리 걸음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억지로 올리지 말고 이렇게 어, 항상 억지로 올리는 게 아니라 내가 운동되는 중량의 범위를 어느 정도 알고 그 범위 내에서 훈련량을 많이 가져가야 됩니다. 이때 많이 가져갈 때 어느 정도 스스로 일지를 쓰면서 어느 정도 가져가는지 분석을 하면서 몸에, 어, 적당하게 가져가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상급자로 올라갈수록 몸이 좋아지는, 더 강해지는 기회의 창이 굉장히 좁습니다. 초보자는 뭐 운동을 한 번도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사이클만 타더라도 스쿼트 기록이 드는데, 스쿼트를 굉장히 많이 하신 분들은 운동량을 아무리 많이 때려 넣어도, 어, 몸이 잘 반응하지 않곤 합니다. 그래서 이, 어, 근데 이 정확하게 이 기회의 창이 좁은데 거기를 잘 맞춰서 계속해서 훈련을 잘 갖고 나가고 그리고 먹는 걸 잘 신경 쓴다면 분명 전보다 수행 능력을 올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무리하지 않고, 그렇다고 너무 가볍게 하지 않고 그 딱 적당한 수준의 중량을 알아야 되는데, 이 중량의 범위는, 어, 운동마다 다르고, 어, 스쿼트마, 스쿼트 다르고 벤치 다르고 오버헤드 프레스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그, 그냥 알피이 바탕으로 훈련을 진행하게 되면은 개인마다 느끼는 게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어, 그냥 알피이로 표현하기보다는 저는 지금 알피이로 제 훈련을, 어, 평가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평가를 하느냐? 저 같은 경우에, 어, 첫 세트 중량과 그 마지막 중량을 들었을 때 그 마지막 운동이 너무 힘들지 않은 정도로 끝날 수 있게 그 범위를 정해서 훈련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느껴지는 이 느낌도 중요한데, 그게 뭐냐면 그냥 단순하게 무겁다 아니다가 아니라, 아, 아프겠다, 아, 몸에 병나겠다, 그렇지 않겠다, 아, 훈련이 엄청 힘들지만 훈련이 잘 된다, 이런 느낌, 무겁지만 훈련이 된다, 이게 굉장히 애매하고, 어, 뭔가, 음, 정확하게 표현하기 힘들지만 이건 스스로 각자가 알아야 됩니다. 아마 제가 말하는 상급자인 수준으로 올라가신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겁니다. 그, 그 훈련 범위를 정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스쿼트는 백오십에서 백칠십 사이가 몸에 그렇게 병나지 않고 자연스럽게 쌓을 수 있는 중량이고, 뭐 오버헤드 프레스는 뭐 팔십에서 팔십, 그러니까 칠십오에서 팔십오 사이가 훈련이 잘 쌓아지고, 뭐 이런 자기만의 내 훈련이 되는 범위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범위 내에서 잘 쌓고 좀 적응할 시간을 주면은 분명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무리하지 않으면서. 자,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어, 무게의 목매기보다, 어, 막혔다면 훈련량을 잘 채워서 더 올라갈 수 있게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